안녕하세요. 첫 단어부터 파악하는 영어 사용 전략 튜터SP입니다. 우리가 능숙하고 자연스럽게 영어 회화를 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문법을 배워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기존 문법에 대한 관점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문법이라는 것이 정답을 맞추기 위한 공식이 아니라 내 생각과 마음의 온도를 전달하는 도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문법이라는 것을 뉘앙스와 말하고자 하는 것의 상황을 일치시키는 도구로 사용해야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열쇠를 잃어버린 한국인이 지금 그 열쇠를 잃어버린 사실에 대해서 안타까움과 당황스러움을 표현하고자 합니다. I lost my keys. 그러면 이 말을 들은 원어민은 상대방의 말은 이해했지만 상대방이 정확히 무엇을 의도하는지 그 의중을 파악하지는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so what? 이렇게 되물어 봅니다. 그러면 그 질문에 대해서 한국인은 오히려 더 당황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둘이 서로를 당황하게 만드는 그런 어색한 대화가 이루어지게 되고 결국은 대화가 끊어지는 그런 장면이 연출됩니다. 이 상황이 발생하는 결정적인 이유는 문법 지식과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상황이 불일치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동사의 시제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영어에서 시제라는 것은 시간 그 자체가 아니라 시간을 구분한 이미지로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현재형, 그러면 지금 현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늘상 반복되는 상황 이미지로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이죠. I drink coffee. 그러면 나는 커피를 마신다. 그러면 현재형이니까 마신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커피를 원래 마시는 사람이다 라는 것. 늘상 일어나는 반복적인 동작과 상태를 설명하는 현재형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진행형은 눈앞에서 지금 생동감 있게 움직이는 장면을 나타내는 것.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되는 것이죠. I'm drinking coffee. 나는 커피를 지금 홀짝홀짝 마시고 있다라는 그런 이미지를 떠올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입장에서 가장 어려운 시제가 현재 완료입니다. 현재 완료라는 것이 과거 어떤 시점에 발생해서 지금 현재까지 이어진 동작과 상태, 이렇게 이해는 했지만 실제로 현재 완료를 원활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우리말 느낌으로 이미지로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이죠. 첫 번째는 지금도 그래 라는 의미로 현재 완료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과거 사실보다 지금도 그 상태가 유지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I have lived in Wonju for 5 years. 여기서 어떤 부분이 중요한 것일까요? 5년 동안 살았다는 것, 아니면 원주에서 산다라는 것, 그런 의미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고 있다라는 의미, 살고 있는 상태를 지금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지금도 원주에서 살고 있다라는 것, 그 부분이 강조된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미 끝냈어. 그래서 지금 홀가분해. 이런 의미로 완료나 결과를 나타내는 것이죠. 결과가 지금 중요할 때 현재 완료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I have lost my phone. 그러면 나는 나의 전화기를 잃어버렸다라는 얘기죠. 잃어버린 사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잃어버려서 지금 그 결과로 전화를 할 수가 없다, 연락을 할 수가 없다라는 의미. 그것이 더 중요한 것이죠. 아까 앞에서 나왔던 표현에서도 과거형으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I have lost my keys. 이렇게 현재 완료형으로 표현을 해야지만 상대방이 안타까운 마음을 알고 거기에 대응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런 적이 있지라는 것. 인생의 경험으로서, 자기 인생의 어떤 경험으로서 담겨있는 그것을 표현할 때, 이럴 때 현재 완료 경험을 사용하는 것이죠. Have you ever been to Paris? 파리에 가본 적이 있어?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파리에 있었던 적이 있는 그 경험을 지금 가지고 있느냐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어떤 경험으로서 가지고 있는 걸 물어볼 때, 이럴 때 현재 완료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개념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이죠. 내가 말하는 영어의 어감 차이와 세련미를 더해주는 것이 바로 조동사입니다. 우리가 조동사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표현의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죠. 조동사의 과거형은 단순하게 과거가 아니라 심리적인 거리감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현실과 한 발짝 뒤로 떨어져서 물러나 있는 느낌. 그래서 그 느낌이 좀 더 차분하고 조심스럽고 정중한 느낌을 자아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말 표현으로 했을 때는 해줘 이렇게 했을 때는 현재형, 해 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할 때는 과거형을 사용하면 됩니다. Can you open the door? 문 좀 열어줄래? Could you open the door? 이렇게 표현하면 문 좀 열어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정중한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해 이렇게 강압적인 느낌을 나타낼 때는 조동사 must를 사용하면 됩니다. Must는 과거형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should를 사용하면 되겠죠. 그럴 때는 뭐뭐 하는 게 어때? 라고 이렇게 완곡하고 부드럽게 제안을 하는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You must try this cake. 너는 이 케이크를 먹어야 돼. 강압적으로 먹어야 되는 상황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런 반면에 should는 you should try this cake. 이 케이크를 먹는 게 좋아. 한번 먹어봐. 이런 식으로 추천을 하는 부드러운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확실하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그럴 걸 이렇게 추측을 하는 경우, 이런 경우의 표현들은 조동사 must는 확실성이 굉장히 높은 표현이죠. He must be home. 그는 틀림없이 집에 있을 거다라는 느낌을 줍니다. 그러면 will, 그 다음에 should, may, might 이런 순서로 이 조동사의 어감 차이가 점점 점점 그 추측의 강도가 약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he might be home 이렇게 표현했을 때는 있을 수도 있을 걸 이런 느낌을 자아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조동사의 어감 차이에 좀 더 주의를 기울여야지만 영어 표현 자체가 세련미가 더해지는 것이죠. 또 하나는 우리말 조사를 있는 그대로 영어로 옮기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함정에 빠지는 상황이 많이 생깁니다. 너 숙제 다 했어? 이렇게 했어 라고 과거형으로 말을 했기 때문에 단순하게 과거형으로 바꾸는 것이죠. Did you finish your homework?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 단순한 사실을 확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취조하는 느낌 같은 것, 그런 것을 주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현재 완료형으로 질문을 해야 되겠죠. Have you finished your homework? 그러면 숙제가 끝난 것, 그것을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숙제가 끝난 상태인지, 그래서 현재 놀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것인지 그 현재 상황을 물어보는 것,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너 숙제 다 했어 라는 의미를 적절한 상황에서 표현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처음에 영어를 주로 시험 공부를 위주로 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어려운 단어를 사용해서 표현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원어민들은 쉬운 구동사, 가장 기본적인 take, get, make 이런 동사들을 위주로 해서 쉽게 표현하는 경향이 있는 것이죠. 내가 그 문제를 한번 알아볼게 이렇게 표현했을 때 I will investigate the problem. Investigate는 형사가 범인을 취조하는 느낌이죠. 그래서 조사하다 이런 느낌으로 사용하는 단어인데 일상적인 회화에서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단어입니다. 이런 경우에 I will look into it 이런 식으로 쉬운 기본 동사와 전치사를 사용해서 안으로 들여다볼 것이다 라는 의미에서 조사하다, 한번 알아보다 이런 의미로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기 때문에 원어민들은 이런 표현들을 선호해서 사용하는 것이죠. 이렇게 좀 더 쉬운 구동사 표현들에 익숙해지는 그런 방법이 필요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동사와 전치사 부사가 결합돼서 사용되는 표현을 익히는 것입니다. 원어민들은 기본 동사에 전치사나 전치사를 부사적으로 사용해서 다양한 표현들을 만들어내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더 어렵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 조금 조금씩 익혀나가면서 감각을 익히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기준을 잡아본다면 주어 중심으로 표현을 하는가, 목적어 중심으로 표현을 하는가, 아니면 관계 중심으로 표현을 하는가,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기준을 잡아볼 수 있습니다. 주어 중심으로 표현한다는 얘기는 전치사나 부사가 주어를 설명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내가 움직여서 도달하는 방향이나 지점을 나타내는 것을 전치사 부사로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I stepped. 나는 걸음을 옮겼다. Back. 그러면 뒤로 이렇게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뒤로 물러났다라는 의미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주어가 동작을 하고 그 동작의 방향이 어디인가를 전치사로 부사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목적어 중심인 경우에는 내가 대상을 밀어서 어떤 방향으로 보내는지 그것을 전치사나 부사가 표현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I knocked the vase over. 그러면 I knock 그러면 꽃병을 쳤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여기까지는 주어가 한 동작입니다. 그런데 over 넘어진 상태를 나타내는 것이죠. 그러면 그 넘어진 것은 꽃병이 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치고 꽃병이 그걸로 인해서 넘어진 상태, 이렇게 표현을 만들어 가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관계 중심인데 추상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상당히 오랫동안 연습을 해야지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내가 대상을 대하는 태도나 어떤 완성도를 결정하는 그런 관계를 동사와 전치사나 부사가 하나의 덩어리로 사용돼서 새로운 동사의 의미로 사용되는 경우, 이 경우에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것이죠. I will give up smoking. 그러면 주어인 I와 대상인 smoking 이 사이의 연결관계가 give up, 포기하는 상태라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포기할 것이다, 흡연을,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말은 쉽지만 실제로는 이 감각적으로 익히는 것이 많은 시간과 연습을 필요하고, 그리고 곰곰하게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사용됐는지 따져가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상당히 더 어렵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인 것이죠. Look after the baby. 그러면 아기의 뒤쪽을 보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여기서는 명령문이기 때문에 주어가 생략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주어인 you가 그 아기하고 어떤 관계로 결정이 되는지, 그러면 you가 아기를 돌보는, 뒤를 따라다니면서 보는 그런 상태, 그것을 표현하는 것이 look after라는 표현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조금씩 하나씩 이해해 나가시면 될 것입니다. 오늘 설명드린 내용이 영어 공부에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